탕평채.
이야, 맨날 먹고 싶은데 이거.
아빠막요리.
자, 아빠막요리입니다.
아빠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고로 살이 안 찌는 요리 탕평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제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요, 살을 좀 빼고자 다이어트 음식 뭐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아, 이것만큼 밸런스가 좋은 음식이 없다. 그래서 준비한 게 청포묵을 활용한 탕평채, 다이어트에 너무너무 좋은 최고의 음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청포묵입니다. 사백 그램이고요. 편으로 얇게 썰고요. 그걸 겹쳐가지고 아주 얇게. 근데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아빠가 살짝 데칠 거거든. 치고 나면 리안이 맛 좀 봐주세요. 알았죠? 자, 버섯은 미리 물에 불렸고요. 포를 얇게 떠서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그 정도가 딱 적당하네요. 홍고추 대가리랑 꼬리만 이렇게 잘라내시고요. 반 갈라서 씨만 빼주세요. 이놈도 얇게, 아주 얇게. 자, 소고기는 이백 그램이고요. 홍두깨살입니다. 저 육전용으로 샀고요. 소고기는 최대한으로다가 얇게 썰어주세요. 여기다가 진간장 한 큰술, 맛술도 한 큰술, 참기름도 한 큰술, 아, 다진 마늘 반 큰술도 살짝 넣고요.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완전 육회로 먹고 싶은 비주얼이지 않나요? 자, 지단용 계란입니다. 흰자 노른자 나눠서 담아주시고요. 계란은 두 개 정도면 되고요. 알끈도 미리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소금 한 꼬집씩만 넣고 잘 섞어 주시면 됩니다. 자, 미나리는 잎을 다 제거했고요. 미리 적당한 간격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숙주는 깨끗이 씻었고요. 그럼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좀 많죠? 자, 이제 냄비를 준비해 주시고요. 미리 끓인 물을 넣겠습니다. 파이어! 자, 첫 번째 타자는 청포묵입니다. 채를 받치고 끓는 물에 입수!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랑살랑 데쳐주시면 되고요. 점점 투명하게 바뀌죠? 요때 딱 건져서 찬물에 퐁당. 자, 물기 쭉 빼주신 다음에 볼에다 담아주시고요. 양념을 해야죠. 소금 일 티스푼, 참기름은 이 티스푼 넣고 부서지지 않게 살살 이렇게 해주셔야지 안 뭉치거든요. 자, 물이 다시 끓으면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넣으시고요. 숙주 백오십 그램 넣어주세요. 숙주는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그 정도만 데쳐주시면 됩니다. 체에다 건져가지고 찬물에 바로 식혀줄게요. 자, 물기를 쪽 짜주시고요.
자, 소금은 이분의 일 티스푼, 국간장은 많이 넣었더니 짜더라고요. 딱 일 티스푼만. 참기름은 이 티스푼, 다진 마늘은 일 티스푼? 이렇게 양념하셔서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간장을 많이 넣어서 좀 짜네요. 자, 다시 물이 끓으면 미나리도 입수. 미나리는 삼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그 정도면 되니까 숨만 죽었다 싶으면은 바로 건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 녀석도 냉수 마찰 몇 번 하고요. 물기 쪽 짠 다음에 나물은 다 양념을 하셔야 돼요. 자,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많이 넣지 마시고요. 참기름 한 티스푼 넣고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 봄미나리가 향이 장난이 아니네요. 자, 이번에는 팬입니다. 오일 살짝 두르시고 홍고추 넣고 젓가락으로 빠르게 볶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소금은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 자, 다 익었으면 덜어내고, 자, 이번에는 참기름 살짝 두르시고요. 버섯을 볶아주세요. 여기에도 소금은 딱 한 꼬집만. 자, 적당히 익었다 싶으시면 따로 담아주시고요. 자, 오일 살짝 두르시고 밑간한 소고기 투하. 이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사정없이 흐트려 주세요. 이 서로 엉겨붙지 않도록 빨간색만 안 보이면 되니까 그때까지만 스피디하게 이렇게 막, 막 아시죠? 자, 고기도 다 됐고요. 이제 마지막 계란 지단입니다. 기름 살짝 두르고 키친타올로 고르게 묻혀주세요. 팬 한쪽에다가 흰자 살짝 놓고요. 숟가락으로 살살 펴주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때는 약불이죠. 자, 반대편에 노른자도 똑같은 방식으로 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살살 펴주시고요. 익었다 싶으면 뒤집어 주시고요. 젓가락으로 살짝 들어 올리시면 쉽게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김 식혔다가 썰어 주시면 됩니다. 너무 이쁘게 안 하셔도 되니까 적당히 얇게 썰어 주세요. 자, 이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센터 담당 청포묵은 가운데, 사이드로 재료 하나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버섯, 미나리, 숙주, 고기까지. 아, 김, 김도 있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통깨까지 뿌려주면 다이어트에 너무 완벽한 고급진 한식 요리 탕평채 완성입니다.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청포묵, 고기, 버섯, 김도 조금, 홍고추, 미나리. 너무 이쁘죠? 난 고기 많이. 음. 맥주 한 캔 정도는 괜찮잖아요? 이야, 맨날 먹고 싶은데 이거. 어, 미나리가 왜 이렇게 향긋하지? 대박이다, 대박. 맥주만 안 드시면 무조건 살 빠집니다. 너무 많이 먹을라나? 그럴지도 모르겠다. 음.
아빠막요리.
씹는 식감이 재밌지?
음, 근데 먹어보니까 숙주가 좀 맵다.
음. 아, 숙주에 다진 마늘이 조금 들어갔어. 근데 그게 구운 게 아니고 생마늘이랑, 음,
음. 정확해.
예리한데?
음. 맛있다. 샐러드 같아.
음.
근데 왜 엄마 쪽에 가까워? 가운데 해놔야지.
먹으려면 더 이렇게 해 먹어.
아,
되게 와이드 카라네. 레트로야?
음.
나 고기 좀 더 먹을래.
칠십 년대.
고기를 집어서 탁!
음.
고기를 집어서 탁! 아빠막요리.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습니다.
십 점 만점 몇 점 하시겠습니까?
십 점 해줄게.
야, 너무 성의 없잖아. <laughs>
십 점. 난 십 점이야.
그래? 매운데도?
그럼 육 점 줘?
아니, <laughs> 이 자식이 점수를 가지고 지금 아빠를 놀리나. 어떤 건 데치고 어떤 거는 양념해갖고 기름에 볶고
음.
이거 진짜 숙주만 빼고 다 맛있다.
뭐.
버섯이 미나리.
숙주는 왜? 숙주는 네가 싫어, 싫어해서 그런 거 아니야?
숙주 빼고 쉐키쉐키 해서 먹어.
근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갔어.
나 아주 조용한 방구 꼈어.
어? 다 먹겠다고?
조용한 방구가 더 지독한데. 냄새는 너만 맡. 안 돼! 주지 마!
아빠막요리.
야, 이제 띠가 무슨 띠죠?
아! 신났지?
승급심사 볼 때 떨리지 않았어?
떨렸어.
근데 어떻게 딱 나왔어, 당당하게?
왜, 뭐 하나 매운 게 들어갔어? 물. 매운 게 뭐 있냐?
마늘의 그 매운맛이었어.
마늘이 딱 씹혔구나.
그래? 그거 딱 먹으니까 옛날 생각나지 않아?
뭐?
동굴 속에서? 응?
아!
마늘만 계속 먹던 기억?
음.
그러다 옆에 투덜이 호랑이가 나 안 해! <laughs> 나 도저히 못해. 팍 튀어나갔는데 기억나?
음. 조선시대 때
고조선 시대 때.
그래서 나은 사람이 누구야?
세종대왕?
역사는 흐른다 노래 처음에 나오잖아. 아름다운 땅에 근수한 산에.
망산을 장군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어떤 할아버지? 웅녀가 낳은 아들이 단군이야. 그래서 터를 딱 잡고 고조선을 세운 거야. 그 단군이야.
난 장군인 줄 알았어, 처음에.
단군.
단군인데 장군인 줄 알았어, 장군.
응. 응.
아빠막요리. 다 먹었어.
자, 꼭꼭 씻고 물로 입가심하고 잘했어요.
엄마.
그 묵은 몇 개 보이는데?
와, 남았네. 더 먹어. 뭐 지금 다 먹었다고 자랑한 거야?
뭐야?
남았는데? 붙어 있는데 싹싹 긁어 먹어야지. 아이고, 앉아.
못생겼다.
내복 보여. <laughs> 응? 위에만 신경 썼어. 내복 바지 안 돼. 앉아.
근데 오월에서 내복을 입나? 내가 똑바로 앉아.
얇은 거니까 집에서 잘 때는. 아직 반팔 입고 춥잖아.
똑바로 의자 딱 당겨서 앉아. 아이,
아빠가 밀어줘. 일로 와.
안 돼. 아빠 지금 복장이.
와, 아빠가 나왔다. 못생겼다.